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 오신 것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평강이 말씀 가운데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는 가톨릭 가정에서 태어나서 오늘 여러분처럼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 쉽게 말하면 신앙생활이 즐겁고 좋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예배하고 배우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재미, 더해서 성도들과 교제하고 서로 격려하는 그 삶에서 행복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에 열심을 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루터는 정반대의 이유로 신앙생활에 열심을 냈습니다. 그는 언제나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공포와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탈출구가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이 루터가 공포에 질려 신앙생활을 했던 이유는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꼬장꼬장한 재판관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원리, 원칙에서 벗어나면은 무서운 벌을 내리는 하나님으로 그는 생각했습니다. 덕분에 루터는 혹시 내가 죄를 짓는 건 아닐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는 건 아닐까? 하는 염려, 염려로 늘 불안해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불러서 집으로 가는 중에 벼락이 떨어져서 나무가 불타는 그런 일을 겪었는데요. 루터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확신하고는 벌벌 떨면서 수도사가 되겠습니다. 서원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혹시 하나님이 나를 불쌍하게 생각하고 진노를, 진노가 누그러질 줄 알았던 겁니다. 어찌됐든 루터는 항상 화가 나 있는 하나님을 살살 달래서 좀 평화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으니까 신앙생활도 일상생활도 늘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위태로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십니까? 범접하기 힘든 임금님이십니까? 아니면 루터처럼 엄격한 재판관이십니까? 아마도 여러분 나름대로 하나님을 그리는 모습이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경험이나 혹은 상상력을 통해서 예, 그렇게 적절히 그려도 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것은 철저하게 성경을 통해서 생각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성경만이 하나님에 관한 제대로 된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 읽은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본질이 드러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경험이 있든지 간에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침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배우고 바로 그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주님이 주시는 따뜻한 사랑의 온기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첫째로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떤 분은 이 가운데 하나님을 창조주라고 고백하실 겁니다. 당연히 맞습니다. 성경을 열자마자 하나님은 태초에 세상을 만든 창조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창조주로 이해하는 것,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이 말은 저기 멀리 보이는 오륙도 또 혹은 떠다니는 구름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알면은 이거 많이 부족한 겁니다. 창조주자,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이 말은 나와 관련해서 생각할 때 더 의미가 깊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구나. 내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 여러분, 이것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말에 그 깊이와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십니다. 이 말은 곧 나를 만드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이 좋은 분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창조주라는 정체성이 하나님의 본질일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본질을 잃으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창조하셔야지만 하나님이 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창조주로 이해하는 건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함에도 불구하고 조금 부족한 이해입니다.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다 고백할 겁니다. 맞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세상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섭리하시고 우리를 위해 좋은 것들을 베풀어 주십니다. 잎새와 부는 바람과 풍년과 흉년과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선하게 임하는 거는, 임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이런 전능자로만 이해하면은 자칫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전능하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거는 심지어 여러분 악을 행할 능력도 있다는 말이 되는 것 아닙니까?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들이 자연재해로 죽어나가고 하는 모든 이 슬프고 잔악한 일들을 하나님이 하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이크가 너무 울리지 않습니까? 혹시? 그런 전능자가 과연 우리가 섬길 만한, 우리가 찬송을 올릴 만한 하나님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 맞지만 전능자가 꼭 하나님의 정체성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혹은 어떤 분은 하나님을 통치자로 이해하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과 만물을 다스리시죠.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여러분, 다른 이가 아니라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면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안심이 되겠습니까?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 아닙니까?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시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위험이 많습니까? 당장 저희 집 꼬마들 삼 번, 사 번 아침에 학교 가는 길을 솔직히 그냥 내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차들은 신호를 안 지킵니다. 빨간불인데 횡단보도를 그냥 침범합니다. 도개공 상가 앞에는 이 밤새도록 친교하며 부어라 마셔라 하셨던 분들 눈이 벌겋게 여전히 있습니다. 이 까마귀랑 비둘기는 왜 그렇게 많이 날아드는지 모르겠습니다. 머슴애들이야 그렇다 쳐도 여자의 아이들 그냥 내보내기가 염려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생각하면 안심이 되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이 아이들을 지키신다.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여러분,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큰 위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통치자라는 사실도 하나님을 다 설명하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여러분, 통치라는 건 어떻습니까? 다스릴 대상이 있을 때나 통하는 말입니다. 만약에 사람이 없고 다스릴 세상이 없다면은 하나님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 정체성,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설명하는 말이 되지 못하겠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창조주도 전능자도 통치자도 다 좋은 말들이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설명할 수 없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묘사하는 말은 무엇이냐 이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의 정체성입니다.
말씀드린 창조주, 전능자, 통치자는 모두 이 세상을 창조한 이후에 적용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세상이 없으면, 사람이 없으면 성립되기 힘든 모습이죠. 그렇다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모습이셨을까? 여러분, 이걸 알 수 있다면은 그 모습이 진짜 우리 하나님의 정체성 아니겠습니까? 놀랍게도 성경은 창세전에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아버지여 시작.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뭐라고 합니까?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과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 바로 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의, 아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창세전에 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면 그 부르는 분은 당연히 그분의 아들이죠. 알고 보니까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는데 어떤 모습으로 계셨느냐? 아버지의 모습으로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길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고 가르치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외워봅시다. 시작! 이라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좀 민망함을 드리는 거겠죠. 여러분, 근데 말씀을 들으면 딱 바로 아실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하나님을 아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십사 장 육 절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가는데 그분이 아버지라고 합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도달해 보니까 그분은 아버지였습니다. 만약에 다른 하나님의 정체성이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낸다면 그 말씀을 하셨겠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창조주께 올 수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전능자에게 올 수 없느니라. 내가 유일한 길이니라. 예, 그렇게 말씀하셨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통해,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십니다.
유일한 길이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통해 만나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도 되시고 전능자도 되시고 예, 통치자도 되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정체성은 바로 아버지입니다. 격식을 차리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만나야 하는 임금님이기 이전에, 온 세상을 창조하신 능력의 창조주이시기 이전에 영원부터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로 계셨습니다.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얼마나 이 사실을 우리에게 자주 교훈하는지 아십니까? 성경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찾으셨습니까? 출애굽기는 찾기 쉽죠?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스라엘은 내 아들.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떤 분이 되십니까? 아버지가 되십니다. 신명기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민수기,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뭐라고 합니까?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우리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안으셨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셔서 그들을 그 품에 품으시고 오늘까지 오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이사야 육십삼 장 십육 절. 이사야 육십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똑같은 말이요. 그 다음 장에도 나옵니다. 육십사 장 팔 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심지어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르쳐 주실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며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망각합니다. 이 사실을 간과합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물론 그 하나님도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는 친밀하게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를 달리 하나님을 부르지 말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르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아버지를 불러야 마땅합니다. 좋은 것 주시는 아버지, 예, 그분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새초부터 새말까지 아버지로 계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험상궂은 얼굴로 근엄하게 서 있으면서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를 풍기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친근하게 서 계시는 아버지, 우리의 아빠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품에서 위로를 얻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그 아버지는 바로 사랑하는 분입니다. 사랑의 아버지, 아버지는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라는 말은 그분이 행하시는 모든 일에 아들을 향한 사랑이 녹아있다는 말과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성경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는 분이라고 소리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고 예수님이 아들인데 성경을 보니까 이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가봅시다. 삼 장 삼십오 절. 제가 슬라이드를 띄워드릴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설교할 때 슬라이드를 사용하는 것을 그다지 선호하지 않습니다. 우리 안 그래도 스마트폰에 중독돼 있는데 이 시간만이더라도 손에 종이의 감촉을 느끼면서 눈으로 따라가며 입으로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합니다. 넘어가 봅시다. 오 장 이십 절. 오 장 이십 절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으로 가봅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니까 아들도 아버지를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정체성이 아버지라는 것은 아버지와 관계된 자들, 곧 아들들이죠. 자녀들이죠. 그 사이에 사랑이 몽골몽골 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아버지가 곧 우리 아버지라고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을 붙잡는 마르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리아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자를 향한 그 사랑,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여러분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저, 우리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너무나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 오늘 말씀대로 우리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요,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서로 사랑하는 부자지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는 그 아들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자녀들이 아버지로부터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생명을 얻는데 이 생명이 다름 아니라 바로 영원전부터 사랑하시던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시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놀라운 사랑이라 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부르짖던 그 아들의 음성을 외면하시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아버지이심을 만천하에 나타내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여러분, 비로소 하나님에 관한 다른 모든 표현들이 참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옴을 느낍니다. 창조주시다, 통치자시다, 전능자시다. 여러분, 이 모든 말들이 아버지로서 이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다정하고 사랑 넘치는 아버지처럼 이 온 세상을, 특별히 저와 여러분을 다스리심을 알게 됩니다. 얼마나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섭리를 더욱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임금이, 아무리 대단한 능력이 있는 통치자가 다스린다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아버지의 따뜻한 보살핌을 받는 것과는 차원이 다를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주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 가운데 아버지에 대한 좋지 못한 기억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줄 압니다. 우리 지난 가을에 모셨던 김관성 목사님, 그분의 설교를 여러분 혹시 유튜브를 통해서 들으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그분 아버지가 대단했습니다. 예, 알코올 중독에, 주정뱅이에, 폭력에, 가난하고 또 그 모든 것들을 자식들에게 되물림하면서, 또 여러분 미셸 푸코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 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의사 아버지의 그 강압적인 권위 안에서 모멸감을 느끼며 자랐습니다. 이 유약한 아들이 강해지기를 바라면서 의사였거든요, 아버지가. 어떤 일을 아이에게 보이느냐면은 정형외과 수술, 다리를 절단하는 그 수술장에 방에 이 어린아이를 데려다 놓고는 그 살이 썰리고 뼈가 꺾이는 장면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예, 이런 일들을 겪었을 때 아버지에 대한 좋지 못한 인상이 있을 수도 있죠. 여러분 가운데도 혹시 아버지 하면은 그런 폭력적인 모습이 먼저 그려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우리 집 아이들이 약간 고개를 끄덕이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같은 분이 아닙니다. 이 땅의 모든 아버지들이 본받고 따라야 할 모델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로 그 자녀를 대하는, 저와 여러분을 대하는 좋으신 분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위로와 기쁨, 안식과 만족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십니다. 그 어떤 설명도 하나님을 온전히 묘사할 수 없지만 아버지라는 이 한마디만큼은 하나님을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표현하는 유일한 단어입니다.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따뜻한 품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